리빙.
자유와 얼마 남지 않았다.
심슨.
빰빠바바밤.
빰빰빰빰빰빰빰빰. 또!
<laughs>
어머. 또!
이제 시작이 됐다 찍.
알겠다 찍.
After escaping from the room, 또 방에서 <laughs> 탈출한 다음에 어, 또 비슷한 얘기예요.
알겠지?
어디 가냐지?
여긴 어딘가 찍? 화장실인 것 같다 찍. 근데 나 이상한 걸 발견했어.
예.
뭐지?
뭐냐?
화장실인데 천장이 없어.
어.
어, 어, 이건 뭐야? 뭐, 뭔가 찍?
이거 뭐냐? 크고 얼어
이거 그거다.
What the fuck 써?
이거 그거 하수구 뚫
하수구 뚫는 아 뚫어뻥이냐지? 여기 퀴즈가 있다 찍.
뚫어뻥이다 찍. 어! Wash your hands for health life. 건강한 삶을 위해서 손을 씻으세요.
아 뭐야, 세면대 찍?
<laughs> 여기 무슨 찍?
여기 뭐냐 찍?
세면대 가라는 것 같다 찍.
아닌 것 같지?
세면대 가면 끝나는 거 아닌가 찍?
여기 올라 그런 거 같다 찍.
아니 아니 에이 마, 마 설마 찍?
아 방귀 끼지 마라 찍.
에이 설마 일 분 걸린가 찍?
어 찍 찍.
어 여기다 찍.
어, 여기가 세면대 찍?
아, 디, 다, 타, 타, 와.
뭐 박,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다 찍.
박, 뭐 탈출구가 있지 않을까 찍?
탈출구가 있으면 무서울 것 같다 찍.
타이레놀이 있다 찍.
어, 타이레놀 오십 밀리그램.
여기 뭐냐 이건 찍.
모르겠다.
크리페놀.
새로운 약인 것 같다.
어?
오, 여기 부수는 게 있어. 타이레놀 먹을래?
난 오트리빈만 찍.
<laughs> 약국 가는 이유는 오트리빈 때문이지.
타이레놀은 머리 아플 때 먹는 거다 찍. 뭐냐 찍 이거?
그렇다 찍.
왼쪽 찍 찍.
왼쪽, 왼쪽, 왼쪽 가라고 한다 찍.
이쪽이라고 써있지?
그렇지.
이게 찍.
어, 여, 설마 변기로 다이빙했지?
<laughs> 어?
아!
아! 즈
왜, 왜, 왜?
퐁당?
오, 다이브하래!
홍당?
아!
아! 어, 나 죽을 뻔했어.
여기 뭔가 있다 찍.
어, 뭐, 뭔가 찍.
네, 끝났, 끝났! <laughs>
끝났다 찍.
리얼? 리얼 거짓말!
찍, 뒤에 뭐지? 뒤에 컨트롤, congratulation 써있지?
망했다 찍.
지금 몇 분 걸려다 찍? 일 분 걸렸다 찍!
이 뭐지?
<laughs>
우리 다음 파트로 간다 찍. 키친 부엌이래. 부엌이, 부엌이다 찍.
미안 찍.
키친이 있지?
근데 여기 우리 분명 거기 있었지 않았냐?
왜 이렇게 폭력적인가 찍.
변기
변기에서 부엌으로 왔지?
변기에서 부엌으로 왔냐 찍?
치즈 찾으면 뭐 끝나는 건가 찍?
아니 치즈가 아니라 탈출해야지 찍.
그렇다 찍.
Turn back, turn back! 뒤로 돌아, 뒤로. 아, 오케이, 알겠지?
<laughs> 여, 여기다 찍.
아 일로 가야 찍.
뒤로 돌렸지? 여기 맞지?
아유 안 올라가진다 찍.
Quiz! This time the cake is not alright!
케이크 이거 거짓말이 아니다.
<laughs>
그렇구만. 케이크는 진실이구만.
야, let's go.
Let's go. 케이크 어딨어? 어딨냐 찍.
이건 거 같다 찍.
그런 거 같지?
빅민찍 여기 올라가.
아뜨! 아뜨! 아!
<laughs>
아! 죽어질 뻔.
어 맛있겠다 빅민찍.
비꼬기 비꼬기.
냄새 난다. 좋은 냄새. 어 여기 있다 찍.
고소하다 찍. 어, 여기다 찍! 찾았다 찍!
어?
띵.
케이크.
케이크 이거가 보다.
게임! 이러고 끝 아니겠지?
케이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아니겠지?
왜?
No time
아, 놀랬지.
For the cake.
for the cake.
이대로,
Now we need to go.
우리 가야 된다 찍.
이대로 끝날 줄 알았지.
이대로 끝나면 정말 <laughs> 십 초, 십 초 컷이다, 찍.
여기 위에가 끝인 것 같아.
뭐야, 계속 올라갔지?
이건 뭐냐 찍?
이건 뭔가 찍? 알 수 없다, 찍. 부엌에 이런 게 있냐, 찍?
토핑 아닐까, 찍?
아, 리얼리?
그럴 리가 없지.
뭘 흘리고 다니냐, 찍.
내 뭐야 여기 어딨지?
여기 어디지?
어디 찍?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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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 여기 찍, 여기 찍.
여기 찍?
왠지 여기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
<laughs> 불, 불길하다, 찍.
잠깐만, 불안지.
<laughs> 이런 짧은 맵들은 처음이다.
<laughs> 여기 아니다.
<laughs> 가면 갈수록 불안해지는가, 찍.
Turn back, turn back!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알겠지?
여기다 찍.
Turn back!
오, 야, 뭐야?
오, 오, 좀 길어, 좀 길어!
오, 길찍, 길찍! 길찍, 이걸로 시간 끌지.
왠지 저기 끝이 보인다 찍.
이거 시간 끌찍.
<laughs>
이 컨텐츠가 이걸로 시간 끌고 있지.
와, 의자가 보인다, 찍.
밀어주겠, 밀어주겠다 찍.
저기, 저기 끝이 보이지. 알겠지? 고맙지.
고마워, 찍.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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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찍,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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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비콘찍, 비콘찍, 잠깐 멈춰보지. 잠깐 기다려보지.
무슨 일인가, 찍. 지금 뭐 하는 건가, 찍.
아, 걸렸지, 걸렸지.
아이, 진짜 걸렸지. 아!
어리석지.
아.
어리석은 찍.
어리석찍.
아, 저 뭔가 걸걸했지?
<laughs> 뭐, 뭐, 목이 막힐 정도로 그랬다. 뭐야!
뭐하지?
아.
저기요. 저기 찍. 여기 어디냐 찍. 나 탈출했다 찍.
어리석.
어, 우리 탈출했다, 찍!
탈출했지?
예!
어리석.
오피가 없으니 이게 못 움직인다 찍. 오피를 빨리 줘라 찍.
아, 목 아파.
내가 탈출하겠지?
알겠다, 찍.
걱정하지 마, 찍.
예이! 뭐야, 어디, 어딘가, 찍?
그 뒤에 표지판 있지.
티피, 비콘, 퀸톨이 하면 되나? 찍?
내가 왔다 찍.
알겠다, 찍. 잘 맞는가, 찍?
여기 어디냐? 여기 어디냐? 아!
Run and jump!
아.
내려가야 되는 것 같다, 찍?
아, 저 통수 찍.
아닌가?
거기 아니지? 내가 거기서 일로 온 거지.
여기 아니다 찍.
아, 그, 그런가, 찍?
여기 위에서 점프해야 하는 것 같다 찍.
점프하라는 것 같다, 찍?
쓱 그냥 내려갔지.
어디가 점프인가, 찍? 그,
아, 여기 아니었지. 아, 이제 알겠지.
어?
내가 길을 알지. 잘 보, 나 따라오지.
어디, 어딘가, 찍?
오케이.
여기 쓱. 아,
아, 이쪽이냐.
아, 요!
어.
봤지?
<laughs>
근데 빅찍 죽었다, 찍. <laughs>
여기지.
여기 있지.
뭐, 손이랑 머리랑 다르다, 찍.
아.
그럼 그만 좀 자르다, 찍.
걸렸지? 아, 아, 안 돼.
아!
이거 안 돼.
스.
쓱.
쓱, 왔다, 찍.
여기로 올라가면 된다 찍.
우리 초능력 햄스터다, 찍.
아!
아! 아!
여기다 찍.
뭐지, 여긴 어디냐, 어디냐, 찍.
아, 안 보이.
아, 잠깐만!
서버, 아, 여기가 끝인 것 같다, 왠지.
딱 다시 찍 백 퍼센트 찍. <laughs> 역시.
뭐, 뭐라고 찍? 여기가 끝이라고 찍?
당연하지.
그렇다, 찍.
<laughs>
Congratulations!
정말 축하를 많이 받는다 찍.
Congratulations.
예이!
다음이다, 찍.
다음으로 가자 찍. History. After passing through the kitchen, 부엌을 지나서 living room 거실에 왔어요. Finally, you are near from your freedom. 어, 이제 마지막 맵인가 보다.
Receiving.
자유와 얼마 남지 않았다.
이쪽이다, 찍.
Turn back.
우리 진정한 햄스터의 자유를 누리자 찍.
퀴즈가 있다, 찍.
무슨 퀴즈인가 또 찍.
Do you like the Simple Simpson?
심슨?
심스처럼 행동하라는데 어떻게?
심슨 좋아하냐고 하는 거 아니냐, 찍.
No!
<laughs> 잘 따라하는데 찍.
아우! No! Simpson.
빰빠바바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No!
<laughs>
어머.
No!
Come back.
No!
여기, 여기 어디야, 찍?
열로 올라가라 찍.
예. Simpson. 즉 여기 여기 찍.
즉. 딱 봐도 이쪽이다, 찍.
누가 봐도
그렇다 찍.
아, 때리지 마.
찍!
또!
<laughs>
어디에 오냐, 찍.
아우 웃겨.
또! 또!
또 또.
또! 양!
아! <laughs> 점프했다 찍. 받는가 찍.
<laughs> 보냈다, 찍.
보냈다 찍. 띵.
아, 여기.
후루룩 후루룩 점점점.
<laughs> 자꾸, 자꾸 쳐.
<laughs> 도망간다 찍.
아!
여기다 찍.
잘 가라, 씨.
<laughs>
욕심을 부리면 죽는다, 찍. 아, 이쪽이다, 찍.
사람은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 찍.
슥.
아!
먼저 가라, 찍.
알겠다.
<laughs> 왜 이렇게 못 달리냐, 찍. <laughs> 왜 이렇게 못 달리냐, 찍.
아, <laughs> 못 열겠다.
자꾸 때려, 때리지 마. <laughs> 열게. 문 좀 열자, 찍. 알겠어.
귀만 큰 아이들이여. 귀가 왜 이렇게 큰가?
또!
자네 왜 이렇게 스킨이 이쁜가?
어? 내 맘이다 찍.
섰! 헛!
헛! 후루룩
어!
헛!
점점점.
헛!
간단한 점프맵.
헛!
여, 여기가 아니지?
간단한 점프다.
딱 봐도 여기 아니지?
여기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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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면 안 됐지. <laughs> 내가 볼 때.
여기, 여기 점프하면 안 된다 찍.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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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군가 했네. 이쪽이다, 찍.
모른 척 하라 찍. 모른 척 하라 찍.
여기 여기 찍. 여기 점점점 하면 그
아! Turn back! Let's go.
이쪽이다, 찍.
어, 저기다 찍. 무엇이 보이는가 찍!
안 보이지?
<laughs>
이거 어디야, 찍?
이거 어디?
봐봐!
야! 아, 거기!
여기!
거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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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스터 프리덤!
<laughs>
와, 진짜 프리덤이다!
여기 쿠키가 들어있다, 찍!
쿠키가 들어있다 찍. 여기 뭐가 들어있나 찍. 다 쿠키인가 찍.
예, 다 쿠키다, 찍.
정말 어이없다 찍.
정말.
우리를 위한 말과 닭이 준비돼 있다. 우리 치킨과 말타자 찍.
말 타자, 찍.
Let's go.
아, 이거 말을 안 듣지.
말이 말을 안 듣,
아, 아, 그 뭔, 뭔, 뭔,
말이 너무 말을 안 듣는다.
길들이고 있지. 이리 오지.
<laughs> 말이 말을 안 듣는다 진짜.
말이 말을 안 듣는다니까?
말, 말 같지 않은 소리 말같이 듣는 말 타고서 말 나가요.
어, 어, 어땠는가? 자유를 얻으니까 어떤가 찍.
어? 결국
아까가 더 아늑하다, 찍.
나 안에 들어가고 싶지.
<laughs> 다시 안 듣고 싶다.
너무 춥다, 찍.
추웠지.
<laughs> 날씨가 좀 추워졌다 찍.
우리 왜 나왔지?
옆구리가 시려워서 그런 거다 찍.
어?
어, 어.
지금 뭐라 했냐, 찍?
어? 잘못했다 찍.
뭐라 했냐?
<laughs> 잘못했다 찍.
오늘 따라왔지.
잠깐만. 저기 저 옥상 저기 보이지?
열받지.
옥상이 너무 높다 찍.
어? 저기 옥상 보이지? 저기.
어, 옥상이 너무 높다.
저기로 따라와. 알겠지?
열받아.
알겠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진행했던 햄스터 탈출맵이 모두 완료가 됐네요. 하, 다섯 개의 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너무너무 짧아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친구들이랑 연결해서 진행을 해봤는데 어, 정말 웃겼던 것 같네요. 저희가 스킨도 귀엽게 맞췄어요. 햄스터 스킨으로 귀랑 코를 맞췄는데 비코니는 피를 흘리고 있네요.
나만 안 귀엽다, 찍?
아, 아, 아. 그러게.
하하하?
밤에 이상한 거 보지 말라고. <laughs> 들킴. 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찍!
<laughs> 찍!
찍.